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6년 1월 31일 현재 시간 오후 9시 24분 영세한 남자 한숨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스트라이크2 숨바꼭질2 모드 화물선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오뎅지님, 가학증님, 따따따다다님 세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뎅지군 혼자 인사했고요. <laughs> 네, 개브리님 나중에 또 별풍 드림. 그냥 나한테 줄 별풍으로 돈을 모아서 니들 치킨 사 먹으라니까. <clears throat> 나한테 별풍 많이 안 줘도 돼. 딱 10개만 선물하고 나머지는 니들 그냥 치킨 사 먹어. 네, 그래요, 써나양님. 자, 저 매니저 좀 가능합니까? 네, 매니저 드립니다. 오예, 권력의 상징. 그리고 오뎅지는 권력의 힘을 잃었고요.
항상 자를 때 나부터 잘라.
왜냐면 네가 제일 착하거든. 아, 시작하자마자 술래. 저도 매니저 주세요. 네, 그래요. 그러면 가학증님을 빼고 우리 양희정님을, 뭐야, 숨고기네. 조마에서 안 갔는데 하우스 했나요? 이미 안 했어요. 네. 호호. 왜 댕자?
예, 지금
오늘 마크 안 했어요. 네. 근데 마크 안 할 것 같아 오늘은. 네.
이따 사람 되게 많아지면 하든가.
되게 많아질 리가 없잖아. 어?
그럴 수도 있죠.
이쪽에서 뭐 튀었는데? 벌써 잡았고요.
갑자기 고맴이 다 온다거나.
그치? 갑자기 막 미친듯이 고매미 다 와가지고 막 한숨님 저희가 그동안 죄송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무릎 꿇면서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제발 참여하게 해주십시오란 말을 한다면 또 모를까. 네.
그럴 일은 없고요.
네, 그럴 일은 절대 없다 그러고요. 상너무 새끼들.
전 항상 잘 참여하기 때문에 할 말도 없고.
<laughs> 그래, 댕진 뭐 잘 참여하지. 똥산 빤쭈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디 숨어있는 거야?
저런 걸.
아니 어디, 어? 헤헤. 그렇게 숨어있으면 안 되지. 저도 마크 테스트 좀 하고 카스트 할게요. 천천히 와요. 급한 거 없잖아요?
안 돼.
왜?
이용비용 경찰차가 잡혀버렸어.
갑자기 삐용삐용 경찰차라 이게 뭔 소리야?
방금 잡힌 사람이, 예, 경찰차였어요.
아, 그래?
아까부터 애지중지 보고 있었는데.
<laughs> 애지중지 보고 있었어?
예.
에휴.
일단 이 안에는 없고.
아끼면 똥 된다고 따봉이나 줘야지.
<laughs> 그런 말은 또 어디서 배워온겨. <laughs> 와, 세상에. 아니, 틀린 얘기는 아닌데, 중학생인 어린애가 할 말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세상에. 아끼면 똥 된다는 얘기를. <laughs> 중학생 입에서 저렇게 서슴없이 듣게 될 줄은 난 또 미처 몰랐네. <laughs>
이제 고딩입니다. 고딩. 예.
이제 고등학생인가?
예.
고딩이나 중딩이나.
다르죠. 퇴근 시간이.
<laughs> 퇴근이야? 하긴 직업으로 봐야 되니까 퇴근이 맞지.
예, 퇴근.
직업이니까. 예. 오늘 중3 남자애들 6명, 7명이 롤하는 걸 구경하는데 옆에서 시비를 건다고? 그 얘기하지. 니들 전 시즌 티어 어디냐고. 이 찌질한 새끼들아.
어차피 이제 브론즈가 50%야. 니들은 50%고.
어디서 브론즈 따위가, 나한테 시비를 걸어? 야, 니들 플레 테두리는 만져는 봤냐? <laughs> 이러면서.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가끔 나는 뭐 실버나 브론즈 갈 실력이 아닌데 팀운이 없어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 틀린 얘기는 아니야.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원래 외국 서버 가면 골드 정도는 가니까.
못해도 골드.
<clears throat> 아니, 못하면 골드는 못 가. 잘해야 골드가.
잘해야 골드예요.
어이구. 그러면서 우리 써나양님이 별풍선 109개. 세상에.
백구. 이제 백구 세레머니 하세요.
무슨 109 세레모니를.
멍멍 짖으면 되는 거야.
아, 왈왈 치시면 돼? 비구랑 개처럼 왈왈 치시면 되는 거야?
<laughs> 예.
<laughs> 베데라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네, 써나양님이 주신 별풍선 109개는 역시나 BJ의 욕망과 욕정을 블링블링하게 채우는데 아름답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방송의 세레모니는 이게 다야. 더 이상 없어. 메트로랑 바쇼크는 아직 세일 중. 예, 베데나님 바이오쇼크 샀어. 이제 조만간 방송해야 돼. <laughs> 바이오쇼크 샀어요.
아이고.
사버렸어. 결국 질러버렸어. 난 안 될 거야. 아, 놔. 왜요, 써나님?
텔레비전에.
네, 쏘자마자 카스 시작돼서 창이 내려감. 아하, 덜, 덜, 덜. 어디 숨어 있는 거야?
텔레비전.
너 TV니?
내가 나왔으면 꺼버리겠네.
진짜 끌 거니?
했네. 네?
진짜 끌 거야?
예.
BJ가 방송하는데? 네. 근데 별풍선 리액션은 다 똑같음. 아니 근데 크게 달라져야 할 이유를 모르겠어 난. 그러니까 그런 리액션 좋은 거 바라면 그분들 그냥 방송 봐요. 어쩔 수 없어. 내 리액션의 한계는 이게 끝이야. 나한테 너무 과도한 걸 바라지 마. 힘들어. <laughs> 나는 예전부터 얘기했잖아. 별풍선 한 개를 주건 10,000개를 주건 100만 개를 주건 1000만 개를 주건 똑같은 리액션을 똑같이 할 거야. <laughs> 기대하지 마. 나이가 드셔서.
오, 2차 변신!
야, 이게 나이랑 무슨 상관이야 임마.
2차 변신! <laughs> 하느님, 왜 저에게 선택지가.
댕지 어딨냐? 응? 어서 나오렴. 네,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모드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드디어 할 수 있습니다. 재밌어요, 포켓몬 모드. 그 문제는 내가 포켓몬 모드를 못한다는 게 함정이지.
할렐루야 주 예수.
너 예수상이니?
기쁘고 즐겁다.
어딨니?
영화로이 사셨네.
네. 네, 평화로이 가셨고요.
아,
<laughs> 네, 평화로이 가셨다고 합니다. 아, 또 사물 하나 남았어. 아. 포켓몬 모드는 이름을 몰라서 그 한글 패치 다 돼 있어요. 포켓몬 모드 요즘 건. 네.
요즘은 그걸 서버를 열어서 돈 버는 데도 있는데 뭐.
나도 솔직히 포켓몬 모드 서버는 열 수는 있거든? 근데 문제는 렉 때문에 못해.
코미디.
그러니까 서버는 내가 열어서 할 수 있는데 렉 때문에 못하는 거야. 엄밀히 얘기하자 그러면. 어디 있는 거야? 역시나 어디 뒤에 있군요. 어? 어디 뒤에? 뒤에 있다고? 뒤에?
언제나 밑이 어두운 법이죠.
어? 어? 뭐 맞는 소리 났는데?
아니에요.
아닌가? 아니야, 분명히 맞는 소리 났는데? 푹 하고.
맞는 소리가 아니라 옆에 지나간, 총 쏘면서 옆에 지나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분명 누가 컨테이너를 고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
네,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의심당했고요.
아니야, 의심. 전 한청자를 믿어요. 그걸 푹 찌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살짝 아야야 할 뿐이에요. 컨테이너를 고르면 나중에 따봉을 먼저 줄 수 있는 찬스까지.
한숨님 컨테이너 go go. 네, BJ 컨테이너 안 하고요.
에이, 겁쟁이들.
겁쟁이들. 뭐 임마?
레이드가 얼마나 재밌는데.
네가 재밌지 뭐 우리가 재밌냐?
자, 어디 한번 구경해보도록 합시다. 휴원카 포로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자, 다른 분들 어디 숨었나 한번 볼까요? 네. 오, 요, 과학생님 잘 숨었고. 오이구야.
뭐지, 와이.
어이구야. VIP오님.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 어이구, 우리 개브리님. 네, 어이구. 다들, 숨으신 게 예사롭지가 않아. 네, 한숨, 아, 스카이프? 미안. 오케이. 네. 써나님 어서와요. 다들 숨은 게 예사롭지가 않아. 어이구야, 세상에나.
중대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뭐?
저 이 맵 잘 몰라요.
아, 근데 맵이 안 넓어. 의외로 생각보다 맵이 좁아.
네, 의외로 좁은데 제가 이 맵을 잘 몰라요.
응. 그래. 댕지야, 이럴 때 낙타는?
가면 에이, 낙타나 기다리다 낙타하래.
야.
응?
어?
뭔 소리야 이게. 낙타되고 싶다.
어? 어?
뭐지 이게.
이 술래 누구지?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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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오뎅지가 나 움직이는 거 보고 그냥 <laughs> 지나갔어.
나 방송 설정하고 갔는데.
네, 가학증님, 세상에나.
자,
네. 세상에나. 아! 요라님에게 잡혔어. 가학증이 혼자 남았네.
전 위험용입니다.
가학증님은 과연, 네, 남은 50초를 <laughs> 견딜 수 있을 것인가? 네, 과연 이 남자는 50초를, 설마? 설마 이걸? 설마 이걸로? 아니, 설마 이걸로?
아살람 알라이쿰.
네. 아니, 설마 이걸로?
뭐길래.
24초? 20초? 아니, 설마?
뭐지?
아, 네, 걸렸고요. 10초? 과연? 아,
다행히.
큰 말. 큰 말.
왕, 동사.
아.
슉슉슉슉. 가타나, 삭.
자, BJ는 언제나 그랬듯이 랜덤.
택시가 띠띠빵빵해요.
자, 가자. 띠띠빵빵. 야, 타.
응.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후후.
저희 반 쌤이 툭하면 이 노래를 부르시더라고.
꼬마 자동차 이걸?
근데
왜?
예? 이 노래 아냐면서. 희한한 건 애들이 또 알아요.
<laughs> 네, AVP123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코코랑주님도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제가 한숨님을 좋아하는 이유는 롤 마크 카스2를 하기 때문이죠. 허허허허허. 네, 이제 그러고 바이오쇼크까지 추가돼요. 네. 바이오쇼크 트리니티 팩 무려 9,750원짜리를 결제해버렸습니다. 이제 바이오쇼크 1, 2를 해야 돼! 빼도 박도 못하고!
모순이 너무 크면 못 찾는 데 쓰니까 못 찾을 거야.
네, 오뎅지 어디 숨어있는지나 볼까요?
도키도키 됐어. 잡혔네.
두근두근해? 벌써 잡혔고요.
잡혔네.
<laughs> 다시 해봐. 뭐라고?
잡혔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오, 가학증님 잘 숨으셨고요.
아, 여기 어딘지 봐둘래.
이야, 총 쏘는 개미님. 세상에 유라님. 세상에 저런 곳에. 네.
이런 데는 어떻게 숨는 거야 도대체.
누구?
저런 데는 어떻게 찾는 거지? 늘
세상에 유라님을 찾았다고 근데? <laughs> 와, 세상.
개미님도 잡혔는데요. 남은 사물은 단 2명.
그 두 명 중에 내가 하나다?
따다다다님밖에 남지 않았어.
아. 제 친구 중에 막 하는 사람이 있는데 다 복돌이어서. 아, 걸렸쩡. 걸렸쩡. 무빙각. 1분을.
한숨님 너무했어요.
왜?
<laughs> 저분 숨고 계셨는데
아, 나는 따따님이 이렇게 튀어나올 줄은 몰랐지. <laughs> 따따님이 저기서 저렇게 튀어나오실 줄은 몰랐지.
한숨님 모시는 거 보고 서둘리 도망가다가 잡.
아니, 난 따따님이, 거기도 그렇게 튀어나올 줄은 몰랐지.
완벽한 술래어그로
아니, 나도 순간 보고서 놀랐어. 어? 잠깐만, 얘 왜 여기 있지? <laughs> 아까 안 숨었었나? <laughs> 나도 보고 놀랬어.
술래어그로 지리구이.
네, 술래옥으로 찌리고요. 랑주누님 다시 다운받으셨나 보네. 네. 코크랑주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5, 4, 4, 3, 2. 좋아, 새 친구를 찾아보자.
카스2. 네. 카스2 다운받은 것 같다고, 너. 너 방금 로그인했다고 떴어. 랑주님아. 오랑주님이 로그인 하셨습니다. 이렇게 떴어.
오, 다운 빠르시네.
근데 들어오진 않았어. 참여했다. <clears throat> 참여했다고 떴는데, 예, 그럼 다음 판에 하겠지.
한창 중일 때.
나 왜 안 걸리지? <laughs> 나 왜 안 걸리지? 걸릴 때가 된 것 같은데.
아, 아까?
<laughs> 나 왜 안 걸리지? 아니, 이거 일부러 안 잡는 거야, 나? <laughs> 나 일부러 안 잡는 거야? <laughs> 마크는 왜 시참이 없나요?
뭘까요?
재미가 없어서요.
예?
마크. 어? 잠깐만. 원래? 뭐야?
모기장들.
어? 응?
이 양반들 어디 두는지요?
아니, 난 왜 안 걸리는 거야, 근데? 아이씨.
하이루.
네, 어서요. 보급형 성강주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하, 어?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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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뭘.
부릉부릉,
근데 생각보다 크다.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아싸, 빛이 왔다. 가세요.
삐뽀, 삐뽀, 삐뽀,
<laughs> 뭐 하세요?
부릉부릉, 삐뽀, 삐뽀. 아니, 나 지금 도둑놈 잡으러 가야 돼요. 날 때리지 말라고. 삐뽀, 삐뽀.
한숨님 경도 테스트 아까 끝났어요.
가셨다고 합니다.
네, GTA 잠깐 했었고요. <laughs>
제로탄 부슈.
이야, 리사님 봐.
왜 나한테?
대박.
무서운 사람들.
괴수들이야, 괴수들.
뭐야?
랑주님 술래? 아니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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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앞에 나무 골라. 나 나무 있네. 작은 나무.
요거요?
나무 골라. 남자라, 그렇지. 나무. 남자라면 나무지.
오뎅지밖에 없죠.
그치. 넌 내가 살려줄게. 근데 딴 분들이 널 살려줄진 모르겠다.
안 살려줄 거예요. 에이, 저 양반들이 얼마나.
정대현이 왈. 정말 의미 없게도 다 맞음. <laughs> 아니, 우리 BJ 무빙 실력이 허접일 수도 있지. 왜 우리 BJ 기를 죽이고 그래요? 응? 자, 어디 한번 잡아보자. 자, 어디 보자. 차분하게 한 놈 한 놈 살펴보다 보면 어디엔가 이질감이 느껴지는 사물들이 반드시 존재하기 마련이지. BJ는 까야 제맛. 뭐죠? 그 한숨은?
<laughs> 숨 막혀. <laughs>
오케이.
뭐지?
따따님 잡혔고.
누구야, 나한테 따봉 주지 마요.
아니 왜? 야, 따봉 주는 것도
무서워. 따봉 주지 마. 뭐야?